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앞에 지난 주일날 우리가 보았던 말씀이 사 절부터 구 절까지였는데요. 그 사 절이 시작하는 부분 보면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사 절이 시작하는 부분 호르산에서부터 출발을 했는데 그 <clears throat> 이십 장 중간 끝부분에 보면 여러분 이 호르산에서 모세가 죽었죠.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예? 아론이 죽었죠. 아론이 아론이 죽어서 그 호르산에 어, 아론이 묻혔고요. 그리고 이제 그곳을 출발을 해서 어, 이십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비스가산까지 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호르산에서 비스가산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어, 이 호르산은 에돔 땅 옆에 있는 에, 그런 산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에돔 땅을 한 바퀴 윙 돌아서 그리고 어, 이제 <clears throat> 그 에돔 땅 위쪽으로 어, 모압 땅이 있어요. 모압. 에돔은 에서의 후손들이 중심이 되어서 이룬 나라이고요. 에, 모압 땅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이 롯의 후손이 세운 나라가 두 개가 있죠. 모압과 암몬. 이 모압과 암몬은 요단강 동편에 자리를 잡은 나라들인데, 모압은 그보다 그, 그 중에서 남쪽에 있고 암몬은 그보다 위쪽에 있습니다. 북쪽에 있는데요. 자, 이런 나라들이 이제 요단강 건너편 그리고 사해 동쪽과 남쪽 이런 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나라들인데, 이런 나라들은 아브라함의 다 후손들이기 때문에 같은 혈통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과 싸워서도 안 되고, 또 그 나라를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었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나라를 돌고 돌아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하시는데, 오늘 이 호르산에서 비스가산 거기까지 인도하는 길은 에돔이란 나라를 한 바퀴 우회, 우회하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모압이란 나라를 또 한 바퀴 우회를 해서 가는 여정이에요. 에, 그런데 이게 지도를 펴놓고 보면 사실은 먼 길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나라 지도를 놓고 봤을 때 어, 저 인천에서 저쪽 강릉으로 간다고 할 때 우리가 길을 잘 놔가지고 인천에서 강릉까지 고속도로로 타고 가면 한 뭐 세 시간 그 정도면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인천에서 강릉까지 가려고 하면 반드시 대관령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백두대간 큰 산을 넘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가기가 어려우면 예를 들어서 인천에서 배를 타고 이 남쪽으로 쭉 해안선을 따라 내려와 가지고 저 목포로 해서 부산으로 해서 저 강릉까지 돌아가야 된다면 이게 배를 타고 긴 먼 여정이 되겠죠. 그죠? 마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호르산에서 비스가산까지 갔다고 하는 것은 인천에서부터 배를 타고 목포를 거쳐서 부산을 거쳐서 강릉까지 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인천에서 강릉까지 가는 길을 에돔이라는 나라가 허락해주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고 돌고 돌아서 이렇게 강릉까지 인도하는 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은 그렇게 출발하던 첫 부분에서는 아, 길이 너무 험하고 좋지 않다고 하면서 불평불만하다가 불뱀들이 나와가지고 막 물어 죽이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놋뱀을 만들어서 쳐다보면 산다, 이렇게 하셨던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이 있고 나서 이제 비스가산까지 먼 길을 가는 과정이 오늘 말씀에 이렇게 쭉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봤던 그 사건이 있었을 때는 원망과 불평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뒤로 이제 비스가산까지 가는 그 먼 여정이었는데 그 여정 속에 불평 불만이 없었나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똑같은 길을 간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가느냐, 이게 큰 차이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요.
어, 그리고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 기록되어져 있는 여정을 제가 전에 이제 그 성지순례를 갔을 때, 에, 지금, 어, 차를 타고 우리가 이 길을 지나간 적이 있는데, 에, 우리는 이 길을 거꾸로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에, 그 길을, 에, 지나가 봤는데요. 여기 기록되어져 있는 지명 중에 아주 대표적인 몇 곳이 나오거든요. 자, 십일 절을 보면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이예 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어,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이 아르논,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그랬습니다. 여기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에 특별히 세렛 골짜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십삼 절에 아르논강이 나오거든요. 이 세렛 골짜기는 에돔과 모압 사이 경계를 이루는 국경선이에요. 그리고 아르논강은 모압과 그 위쪽에 아말렉이란, 예, 어, 아모리족이라고 하는 이런 족속들이 살고 있는데 그 나라와 또 경계를 이루고 있는 곳인데요. 여기 세렛 골짜기는 사실은 뭐 큰 그런 강이 아니고요. 아주 깊이도 별로 없고, 어, 우리로 말하면 동네 앞에 흐르는 그냥 냇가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동네 앞에 흐르는 냇가 정도. 근데 그게 좀 폭이 약간 더 넓은 그런, 음, 뭐랄까요. 골, 여기 세렛 골짜기라고 표현했는데 뭐 깊은 골짜기가 아니고요. 뭐 깊이도 별로 없고 또 넓이도 그렇게 넓지 않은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이게 이제 여기가 거의 광야 지대다 보니까요. 평소에 비가 별로 안 오거든요. 그러나 이런 사막 지역에 어느 순간 비가 갑자기 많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비 올 때만 물이 모여서 막 거세게 흘러가는 그런 곳인데, 이런 걸 이제 와디라고 말하거든요. 와디. 사막에 흐르는 이런 강들, 어, 이걸 와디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평소에는 물이 별로 흐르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일 년에 한두 번 좀 물이 비가 많이 와가지고 홍수가 나서 막 거세게 물결이 내려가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세렛 시내예요. 그러니까 이걸 놓고 국경선을 정했다고 하는 것은 어, 이 에돔과 모압이 서로 국경선을 정할 때에 이렇게 작은 계곡, 골, 뭐 시내, 시내 이런 걸 놓고 국경선을 정했다고 하는 것은 두 나라 사이에 별로 싸움이 없는 그런 나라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우리 같으면은 남과 북 사이에 국경선을 그어놓고 막 군대가 다 거기에 막 집중해 있어가지고 에, 거기는 사람이 가서는 안 되는 그런 곳이잖아요. 그러나 이런 데는 국경이지만은 군대가 거의 없는 곳이라고 봐야 돼요. 그런데 그런 곳을 지났어요. 그리고 이 아르논 강이 나오는데 이 강은 사실 굉장히 깊은 골짜기를 이루고 있는 산, 높은 산맥으로 되어 있고 그 산맥 사이에 깊은 계곡, 한 오백 미터 정도의 깊은 계곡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여기가 사막 광야 한복판에 있어서 그러지 경치는 굉장히 볼 만한 그런 관광지 중 하나인데 워낙 깊은 뭐 그런 사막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관광객이 많이 오는 곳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성지 순례를 간 사람들은 그래도 한번 들려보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강도 꽤 크고요. 이런 세렛 시내나 아르논 강 이런 강들은 다 이제 사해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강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국경선을 지나갔으니까 상당히 이제 먼 길을 돌고 또 이렇게 돌아서 가는 그런 길이었습니다만은 여러분 이 길이 기쁨으로 갈 수 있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늘 마음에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가까이 온다, 가까이 온다 이 생각을 가지고 가니까 뭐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갈 수 있는 거지요. 여러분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그 하루가 여러분 아주 지겨운 하루하루의 일상을 보내십니까? 아니면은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가십니까?
젊었을 때 같으면 할 일이 많아가지고요, 늘 바쁘게 이렇게 살았지만 이제 연세가 드시고 직장도 이제 다 퇴직도 하시고 그래서 이제 노후를 이렇게 보내고 계시는데 지금 노후에는 그렇게 바쁘지는 않잖아요. 좋아요? <laughs> 그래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바쁘게 살고 싶어도 체력이 안 따라서 바쁘게 못 살죠. 조금만 움직이면 벌써 피곤해가지고 한참 쉬어야 되고 이런데, 여러분 젊을 때 같으면 정신없이 이렇게 사느라고 뭐 짜증날 시간도 없고 우울할 시간도 없고 오히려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이렇게 정신없이 사는데, 이제 연세가 드신 이 노후에는 여유 있게 좀 살아야 되는데, 그러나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잘 관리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자칫 잘못하면 우울해지기 쉬워요. 특별히 요즘같이 이렇게 비가 왔다 안 왔다, 뭐 날씨가 막 흐렸다, 자꾸 이런 상황이 되면요, 좀 자꾸 우울해지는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래도 햇빛이 쫙 나고 좀 덥더라도 땀 좀 흘리고 그럼 또 씻고 그러면 오히려 몸이 가볍고 상쾌해지는데, 아 이게 뭐 비가 오락가락 하지요, 햇빛도 잘 안 나지요, 그러면 이게 우울해지기 쉬워요. 그런 마음들을 여러분 우리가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런 과정 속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과정에 목표가 있나요, 없나요? 목표가 뭡니까? 천국이에요, 천국. 예? 이 천국을 늘 소망으로 삼고 살면 여러분 감사와 기쁨이 계속 넘쳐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동안에 올라가 올라가 달려가 달려가 이렇게 걸어가 걸어가 해야지, 아우 지쳐, 피곤해, 힘들어, 우울해, 짜증나 이러면 이게 한 걸음 한 걸음 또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힘이 들어요. 여러분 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삶을 살아도 주님과 동행해야 되고요, 여유 있게 이렇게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부르지는 않았지만 우리 즐겨 부르는 찬송가 중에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어때요? 즐거운 일 아닌가. 예, 이런 인생이 되어야 돼요. 주님과 동행하면서 천국을 바라보며 가는 인생이 되면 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잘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어요. 사탄은요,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흔들어 놓으려고 해요. 그러면서 지치게 하고, 그러면서 낙심하게 하고, 그러면서 자꾸 불평불만을 쏟아놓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불평불만을 품고 사느냐, 감사와 기쁨으로 사느냐, 이거 우리 세상, 세상 말로 한 끗 차이예요. 이렇게 뒤집느냐 이렇게 뒤집느냐 하는데, 마음이 뒤집어지면 우리 한없이 힘들어요. 그러나 마음을 활짝 좀 열어놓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가는 인생이 되어지면 하루하루가 기쁨이 있고 힘이 넘치고 감사한 이런 삶이 되어집니다. 사탄은요, 사탄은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을 흔들고 넘어뜨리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마음을 넘보는 이 사탄, 이 귀신들의 역사를 자꾸 물리치면서 우리가 가야 되거든요. 지금 이 호르산에서부터 비스가산까지 가는 과정이 만약에 에돔하고 싸우고 그 다음에 또 모압하고 싸우면서 가야 되는 길이라면 이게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과 싸우지 말고 돌아가더라도 먼 길이지만 그렇게 가자 하면서 싸우지 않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에돔하고 에돔이 막 군대를 이끌고 나왔을 때 막 싸우면 이러면 진짜 거기서 수많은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싸우지 않고 이렇게 먼 길로 가니까 굳이 에돔 사람들도 아, 저놈들이 싸울 의지가 없구나 하면서 군인들을 데리고 왔다가 우리가 물러서니까 자기들도 가는 거예요. 모압도 이렇게 그 옆길로 그들을 그들의 국경을 좀 우회해서 먼 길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니까 모압도 와서 싸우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들이 비스가산까지 왔어요. 여러분, 자꾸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싸우고 다투고 그러면요, 보통 불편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쩌다 보면 이웃집하고 뭔가로 서로 마음이 안 맞아서 불편해질 수가 있는데, 그러면 참 이게 옆에 사람하고 그 불편해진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 옆에 사람하고 서로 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콩 한 쪽이라도 나눠 먹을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쪽에서 한번 가고 저쪽에서 또 한번 오고 그러면서 사이좋게 오고 가면 이게 사는 게 참 불편하지 않고요. 늘 보면 반갑고 인사하고 그러면서 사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러니까 먼 길을 가는데 싸울 일 없이 이렇게 편안하게 간 거고요. 십육 절에 보니까 브엘이라고 하는 동네를 갔는데 그 브엘이라고 하는 곳이 이름이 우물이에요. 우물. 브엘이라는 말 자체가. 거기 우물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가나안 땅에 브엘세바라고 하는 지명이 있죠. 어, 거기에 아브라함도 갔었고 이삭도 살았었고 에, 야곱도 살았던 그런 곳인데요. 이 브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들어간 곳은 우물이 있다는 곳이 이 우물. 그런데 여기 브엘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모아라, 내가 물을 주겠다 해가지고 에, 물이 있는 곳을 찾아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어, 여기서 이제 물이 막 많이 솟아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많은 물을 이제 편하게 확보하기 위해서 또 지도자들과 귀인들이 모여가지고 지팡이나 이런 막대기 같은 걸 가지고도 파가지고 물을 쉽게 얻을 수 있었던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이 광야 길을 가면서 물을 만난다는 건 너무너무 좋은 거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함께 모여서 춤을 추면서 또 찬송을 했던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우물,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그랬는데 아주 짧은 그런 노래지만요. 요게 출애굽기 십오 장에 홍해바다를 건너고 나서 그들이 막 그 아침부터 너무너무 기쁨의 춤을 추면서 파티가 열렸던 적이 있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그 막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춤을 추고 하는 그런 장면이 연출됐는데 아마 큰 기쁨이 있었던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 이들이 결국 이르는 곳이 비스가산이다 그랬어요. 비스가산. 여러분, 요 비스가산은 여러분이 기억을 좀 꼭 해주시면 좋겠어요. 호르산은 잃어버려도 괜찮은데 이 비스가산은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모세가 나중에 죽는 곳이거든요. 에, 여기가 비스가산 여기가요. 에, 서쪽과 북쪽이 다 한눈에 보이는 그런 곳이에요. 전망대라고 보면 돼요. 전망대. 밑에 앞쪽으로 깊은 이게 에, 뭐랄까요, 경사지가 쫙 펼쳐지면서 어, 사해바다가 그 앞에 다 보이고요. 그리고 거기서 저 요단강 건너편에는 가나안 땅이 쫙 한눈에 다 보이는 굉장히 좋은 전망대인데, 에, 여기 산 위에서 모세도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을 보고 죽어가지고 그 산 밑에 계곡 어느 곳에 묻혔는지 그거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계곡 밑에 모압 평지가 팍 넓게 펼쳐져 있는데 거기서 이제 신명기의 말씀이 다 선포되어지고 거기서 기록이 되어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런 장면이 펼쳐지는 곳이기 때문에 이 비스가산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가 이제 요단, 요르단, 지금 현재 요르단이라는 나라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성지순례 갈 때 들리는 곳이거든요. 어, 여기에 가면은 좀 유명한 작품이 하나 있는데요. 어, 호르산 밑에서 어, 불뱀에 물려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을 때 놋뱀을 만들어갖고 살렸잖아요. 그 놋뱀을 이 비스가산에 사실은 세워놨어요. 호르산에 세워야 되는데 그쪽은 관광지로서 이렇게 많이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 아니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찾는 곳인 이 비스가산에 그 놋뱀을 작품으로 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이 있거든요. 지난 주일날 우리 교회 전체 카톡방에 저희 집사람이 주보를 올리면서 세 번째 그림 사진이 바로 여기서 찍은 사진을 하나 올려놨거든요. 집에 가셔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거기 이제 옛날에 놋뱀을 만들어 가지고 장대 위에 높이 달게 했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현대인이 미술 작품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제 하여튼 그런 것을 거기 설치를 해놨는데요. 여기가 이제 진짜 그 앞쪽으로 굉장히 환하게 다 펼쳐져 있는 그런 높은 전망대고 거기서 한눈에 뭐 사방을 다 둘러볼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까지 딱 데리고 와가지고 보라고 하셨을 것 같아요. 자, 봐라. 저기가 바로 너희가 들어갈 내가 줄 땅이다 하면서 거기까지 데려오신 것 같은데요. 에, 모세도 거기서 마지막으로 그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쫙 둘러보고 아, 저곳으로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게 허락을 안 하신 그것에 좀 섭섭은 했지만 마지막으로 거기서 보고 백성들을 그 땅을 건너가서 요단강 건너가서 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다 마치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보내고 자기는 거기서 죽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가는 삶의 방향과 목표는 천국이에요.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오늘 또 살아가면서 주님과 동행하시고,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그래요. 가나안 땅 저 천국에 요단강을 건너가면 우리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함께 살 거니까요. 그 아름다운 나라를 바라보면서 힘있게 은혜롭게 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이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